안녕하십니까, BJ 깍규입니다. 오늘 리뷰할 장난감은요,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거예요. 캐니멀 만들기입니다. 이름은 오즈라는 친구고요. 아카데미에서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주위 다 둘러보면 이렇게 이미지 사진이 다 달라요. 그리고 캐니멀 만들기 하고 앞에 병따개처럼 돼 있네요. 이 친구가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여기 딱 나와 있어요. 이게 주의할 점인데요. 질식 위험이 있대요. 작은 부품이 있어가지고 3세 미만 아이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3세 이하 어린이들은 이건 부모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바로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짜자잔 하면은 개봉을 해봤습니다. 캐니멀 만들기의 설명서예요. 나와 있고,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부품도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정정합니다. 설명서에 바퀴 부품이 변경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디자인이 좀 바뀌었나 봐요. 비닐 포장 개봉 전 부품 확인도 필수라고 합니다. 예. 이거랑 꼬리랑 뭐 방울 같은 것 같아요. 눈인가 봐요. 나머지 부품 이렇게 총 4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완성이 되면 이렇게 나온대요. 완성되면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그 전에 이거 다 뜯어, 다 뜯어. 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요? 이 검은색이랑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으래요. 그리고 이것 또한 이쪽이랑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작동 링크를 이렇게 해가지고 입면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 움직여요. 이렇게 귀를 뜯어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고. 그럼 양쪽 귀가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몸통이 이렇게 꼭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돼요. 있잖아요. 이거는 눌러서 제거. 이렇게 발이 완성됐어요. 왼발이 높대요. 이거 왼발이랑 오른발입니다. 이렇게. 기준은 여기 홈 있잖아요. 홈이 작은 거랑 두꺼운 거. 왼손이랑 오른손을 껴주고 이렇게 손이 완성이 됐어요. 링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꼬리랑 꼬리 바퀴가 있대요. 이거랑 이렇게 방울까지 얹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눈을 껴줄게요. 눈이 껴졌어요. 이게 잘 안 들어가지니까 좀 살짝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쪽 눈가 있잖아요. 여기를 딱 껴요. 이거 하고 뒤에까지 끼면은 완성입니다. 네, 장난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움직이게 해볼게요. 완성된 오즈를 뒤로 당겼다가 놓으면 귀를 움직이면서 앞으로 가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간다. 귀를 움직이면서 가긴 가는데 완성된 오즈를 여기 놓으면은 뭐 전진한다고 하는데 어? 네. 되긴 돼요. 되긴 돼.
제가 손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잠시만요. 자, 먹이다. 오! 오오오오오. 오즈라는 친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결론을 얘기하면은 재밌어요. 그리 복잡한 설명서도 아니고 여기 1번부터 해가지고 10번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친구들이나 가족 같이 만들면은 5분? 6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요즘 너무 쌀쌀하니까 따뜻하게 입으시고 밖에 나갈 때도 미세먼지도 많으니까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고요. 영상이 즐거웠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이만 안녕. 이쪽으로 가지, 이쪽으로.